실패처럼 보였던 십자가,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승리였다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어떤 감정을 느낍니까? 비통하고 비극적이고 실패, 무력함이 먼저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어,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실패했구나. 자신도 구하지 못하면서 무슨 메시아냐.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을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소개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는 천사나 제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자연 만물이 자연이 이미 예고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는지, 어떻게 승리하셨는지, 그가 그 승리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함께 나누고 있는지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살았느니라. 여기에서 강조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와 범죄 이후에 이 세상은 마귀와 권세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류는 마귀의 노예로 또 마귀가 원하는 대로 범죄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범죄로 말미암아 멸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또 십자가를 지게 하셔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 가지 핍박을 받게 하셨지만 그 핍박과 유혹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마귀 세력과 잘 싸워 이기셨습니다. 그의 치유의 승리는 갈보리 언덕 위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며 마귀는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멸하려고 태어날 때부터 핍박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그 치유의 승리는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였고 그것은 입증하는 것이 그의 부활 사건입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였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권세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 승리한 줄을 알고 축배를 들었으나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작전임을 몰랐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작전임을 몰랐던 예수님은 무덤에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마귀의 세력에서 구원하게 되었고 예수님은 완전 승리하게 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내 죄의 본성, 내 자아, 내 욕망이 그와 함께 장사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은 시-, 죄악의 세력과 싸워 이기심으로 사망의 세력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인생들은 죄의 노예가 되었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한 대로 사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와 상관없이 오셔서 죄의 세력과 싸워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곧 십자가로 이긴 것입니다. 이기신 증거가 사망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겼느니라. 싸워 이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세력은 죄와 상관없으신 예수님을 무덤에 가두어 둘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예수님을 살아나셨고 죄악의 세력을 이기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하는 데 성공한 것을 볼 수가 성공한 것입니다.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모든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과거의 죄, 우리의 오늘의 죄, 심지어 내일의 범죄까지 완전히 사해 주셨다라는 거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마음에 무거운 직책감을 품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이미 그 죄를 십자가에 담당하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멘. 더 이상 묶여있지 마십시오. 자유하십시오. 그리고 빛은 빈 문서를 갖다가 지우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신 예수님. 십사 절에 보니까 승리의 결과에는 영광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법조문으로 쓴 증서란 우리 죄를 고발하는 고발장과 같은 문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요구하는 완전한 순종을 우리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또한 악한 세력들을 무장해제하신 예수님, 승리의 결과는 영광에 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장해제하시고 그들을 공개적으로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오 절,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란 영적인 악의 세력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들을 무장해제하고 포로로 공개, 공개 행진을 시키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십시오. 예수님은 이미 이기셨고 우리는 그 승리 안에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역전 전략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십자가는 실패다. 예수는 죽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십자가는 승리하셨습니다. 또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골로새서 이 장, 이 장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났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우리를 정죄하던 증서는 제거되었습니다. 악한 권세들은 무장해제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승리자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예, 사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죄에 눌리지 마십시오. 정죄에 묶이지 마십시오. 또 담대하게, 기쁘게, 자유하게 살아가십시오. 십자가는 승리의 깃발입니다. 기도 제목을 이제 이 세 가지를 놓고 한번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승리를 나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소서. 죄책감과 정죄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자유 안에 살게 하소서. 또 죄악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제목을 놓고 한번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십자가의 승리를 나의 삶 속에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 정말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계셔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나셨고 부활하셔서 살아나셨고 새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죄책감과 정죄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자유와 자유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생명의 생명의 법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자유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맑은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정말 아버지 하나님 또 육 일날 있을 행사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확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당회와 아버지 하나님 권사님들, 집사님들 각자 각자 아버지 하나님 맡은 소임을 다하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사랑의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진영 목사님과 사모님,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그렇게 은퇴하시더라도 아버지 또 사명이 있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셨사오니 그 사명 감당하시며 또 잘 받들고 잘 이끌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잘 섬겨드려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수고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날까지 하나님이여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장로 세 분의 장로님들과 아버지 하나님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직분 주셔서 아버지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또 맑은샘 교회와 함께 연관이 되어서 인연이 있어서 함께하게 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사오니 앞으로 남은 세월 속에서 정말 부족한 종과 함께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를 잘 섬기고 잘 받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오시는 장로님들 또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싸매주고 애쓰며 아버지 하나님 챙겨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넉넉한 아버지 하나님 대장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모든 사명 감당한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많은 줄 믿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상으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예쁜 인사합시다. 부활의 승리를 전합시다. 부활의 복음을 전합시다.